첫 번째로 임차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차 건물이 원인 불명의 화재 등으로 소실되어 임차물 반환 채무가 이행불능이 된 경우 임차인이 그 이행불능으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면하려면 그 이행불능이 임차인이 귀책 사유로 말미암은 것이 아님을 입증 책임이 있으며, 임차 건물이 화재로 소실된 경우에 있어서 그 화재의 발생 원인이 불명인 경우, 즉 원인을 확인할 수가 없을 때에도 임차인이 그 책임을 면하려면 그 임차 건물이 보존에 관하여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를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사실이 발생했다는 사실을 입증해야 합니다. 임차인이. 상당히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려움이 많죠. 그리고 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건물 중 일부 임차 부분에 발생한 화재로 인해서 건물 전체가 소실된 경우에도 그 책임은 임차인은 임차한 부분에 대해서만 한정하지 않고 그 건물 전부에 대해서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는 것이 대법 2002-39456 판결 내용이죠. 이같이 귀책 사유의 유무에 관하여 임차인이 입증하지 못할 경우 손해배상 책임을 임차인이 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대법원 2006년 1월 13일 선고한 2005-51013 판결 내용을 보면요, 이러한 경우는 임차인에게 과실이 있다고 해서 임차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물은 것이죠. 그 내용을 살펴보면 임차 건물이 건물 구조의 일부인 전기 배선의 이상으로 인한 화재로 소외되어, 이건 불탔다는 거죠. 소외되어 임차인의 임차 목적을 반환 채무가 이행이 불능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당해 임대차가 장기간 계속되었고 화재의 원인이 된 전기배선을 임차인이 직접 설치했답니다. 임차인이 전기배선 이상으로 미리 알았거나 알 수 있었던 경우에는 당해 전기배선에 대한 관리는 임차인이 집의 관리 영역에 있었다고 할 것이므로 위와 같은 전기배선이 하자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할 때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임차인이 임차 목적물 보존에 관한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 결과로 발생한 것으로 이런 경우는 임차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러한 범위를 벗어나지 못할 때에는 임대인에게 책임을 묻게 됩니다. 종전에 임차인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묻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좀 전 같은 경우는 대법원 판례에서는 임차물이 소실됐을 때에 임차인의 과실 여부를 확인하게 되고 그 과실 책임이 없다는 것을 임차인 스스로 입증해야 됩니다. 그러지 못할 때는 임차인이 손해배상 책임을 지어지게 되고, 다가구주택 일부를 임차한 경우라도 다가구주택 전체가 손해배상을 발생했다면 다가구 전체에 대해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 거지 자기가 임차한 물건에 대해서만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임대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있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 화재가 발생했을 때 건물 소유자인 임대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있는 경우는 대법원 2009년 5월 28일에 선고한 2009-13170 판결 내용을 보면요, 이렇습니다. 화재가 건물 소유자 측이 설치하여 건물 구조의 일부를 이루는 전기배선과 같이 임대인이 지배 관리하는 영역에 존재하는 하자로 인해서 발생한 것으로 추단된다면 손해배상 책임은 임차인에게 물을 수 없고 임대인이 그 책임이 있다. 보통 이런 경우는 소방관 보고서를 가지고 판단하고 그에 따른 다툼은 이 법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통해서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전에 알았듯이 이 전기배선과 같이 건물 구조의 일부에 대해서 원인으로 해서 화재가 발생했다면 대부분이 노화로 화재가 발생할 거고, 그럴 때는 임차인이 과실 책임이 없을 것입니다. 그럴 때는 임대인이 과실 책임이 있는데, 좀 전에 우리가 첫 번째 알아봤던 임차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있는 경우는 임차인이 전기배선을 설치한 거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했답니다. 그런 경우는 임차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있지만 건물 노화라든가 전기배선이 건물 구조 일부에 의해서 발생했다, 이런 경우는 임대인에게 과실 책임이 있고 그로 인해서 손해배상 책임은 임대인이 져야 된다는 대법원 판례를 가지고 오늘 강의를 진행해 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